공부를 하면 주식을 잘할까? 예, 책을 많이 읽으면 주식을 잘할까? 그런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예, 그렇지만 공부를 안 하고 책을 안 읽으면 주식을 잘할까? 그거는 더더욱 요행이죠. 맞으면. 그죠? 열심히 하면서 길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워렌 버핏하고 찰리 멍거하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멍거랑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여러분들은 그분이 지금 나이가 90이거든요. 90대, 뭐 7, 80대도 우리가 멍거와 내가 나하고 찰리가 얼마나 많은 양의 자료를 읽는지 여러분들이 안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뒤로 자빠질 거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70대, 80대 노인네들이 지금은 90대인데요. 수많은 자료들을 이제 예, 보는 겁니다. 네. 자, 오늘 또 출석 체크하면서 출첵하면서 <laughs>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퀴즈. 예, 선물은 언제 드릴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의 퀴즈. 주식 투자에 성공하려면 이것이 꼭 필요하다. 이것이 꼭 있어야 된다. 뭐가 있을까요? 질문이 조금 어렵긴 합니다만 각자의 생각을 해보십시오. 주식 투자에 성공하려면 개인 투자자나 뭐 기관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주식 투자에 성공하려면 이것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네. 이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답을 기다리겠습니다. 돈. <laughs> 돈 있어야죠. 돈 있어야죠. 자본이, 시드머니가 있어야지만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인내심, 시간 속으로님, 김우진 님도 돈이고, 시간 속으로. 네, MTS는 변은영님, mobile trading system, 뭐 있어야죠. 시스템이 없이 못하죠. 네. 자신감, 사랑이야? 사람이야? <laughs> 사랑, 달리는 꼴단지 멋있어. 네. 공부, 기다림, 정보, 예. 예민수가 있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laughs> 윤쌤 있어야 됩니다. 수면제, 예, 수면제가 있어야 돼요. 주식 투자에 잘하려면. 왜요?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그 얘기 했잖아요. 주식에서 성공하려면 우량주를 사고 수면제를 먹고 나서 푹 자라. 자다가 깨어나게 되면 경이로운 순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 네. 돈 있어야 됩니다. 자본. 네. 멘탈, 마음가짐. 아, 멘탈 정말 중요하죠. 이게 멘탈 싸움이에요. 투자가요. 멘탈 싸움이라 배짱도 좀 있어야 되고요. 버틸 수 있는. 그래, 죽여라. 한번 밀어봐라. 어디까지 떨어지나 보자. 네. 지칠 때까지 내가 산다. 좋은 주식 같으면. 올라가면 갈 때까지 가보자. 이런 것도 예, 필요합니다. 시간 있어야죠. 아, 뭐 다 정답드립니다. 네. 예. 술키킴이에요. 뭐예요? 이게 썰키킴님. 이게 영어로 쓰시면 이게 발음을 해야 될 거면 SOUL, 소울키킴, 소울키킴님, 아이유. 뭐야? 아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지금 가수 이름 하는 거 아닌데. <laughs> 기다림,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되고. 네. 다 맞습니다. 네. 엉덩이가 무거워야 된다. 예. 그렇죠? 투자하려고 하면 지식도 있어야 되고, 그렇죠. 지혜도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인내심도 있어야 되고, 좋은 파트너, 좋은 친구들 있는 거 좋습니다. 투자하면서 혼자 하면 외롭거든요. 이런 동아리라든지 저희 같은 방송에 오셔서 팬들이 아, 정말 어려운데 어떻게 생각해? 다 괜찮아? 믿어? 이런 그 지지 격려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뭐가 있을까? 눈도 좋아야 되고, <laughs> 귀도 좋아야 되고, 예. 예, 제가 오늘 제가 낸 퀴즈의 정답은 주식 투자에 성공하려면 투자자는 반드시 watchlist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Watchlist. 네. 우리나라 말로 하면 주시 목록, 주목할 만한 목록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정말 필요한 겁니다. 그 주목 종목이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종목이 없어서 문제입니까? 종목이 많아서 문제입니까? 정보가 부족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고민입니까? 정보가 많아서 고민입니까? 정보가 부족한 게 아니라 정보가 너무 많아서 문제이거든요. 하루만 하더라도 이 종목, 이 종목 이게 어때서 듣는 얘기가 몇 수십 개 되죠. 예, 그러니까 그걸 압축을 이제 해서 그 watchlist, 이제 주시 종목, 주목 종목의 리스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아, 관심 종목. 관심 종목하고 조금 달라요. 예. 제가 이 표를 보여주시면 제가 이제 시황 설명을 이렇게 드릴 때마다 여기다 이제 관심 종목 리스트를 제가 쭉 이쪽 사진에 가렸네. 쭉 만들어 놓고 보거든요. 이건 제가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가는가, 누가 지금 오늘 시장을 주도했는가를 보기 위해서 반도체 섹터부터 해가지고 쭉 반도체, 뭐 휴대폰, 부품, 섹터별로 이렇게 IT 쫙 나눠놨는데요. 지금 요 카테고리에 있는 게 몇 가지인지 아세요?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는 이게 200개, 200개. 여기 200개 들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200개도 모자라 가지고 여기다가 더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한 100개 되겠네요. 그죠? 섹터별로. 이거는 관심 종목 리스트도 아니고 제가 이제 시황을 판단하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들 관심 종목 리스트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아, 오늘 뭐 이 리포트에서 예민수가 이런 얘기했어. 뭐 에코마케팅 얘기했어. 그것도 적어놓고 방송에서 CS윈드 얘기했어. 네, 그 다음에 또 뭐 인선 ENT가 폐기물 관련주 가운데 좋대. 아, 셀트리온 대박이야. 누가 누가 한 것들을 다 모아놓는 게 관심 종목인데 그것도 아니에요. Watchlist는. 그러니까 watchlist는 뭐냐면요. 주목 종목은 언제든 때가 되면 내가 시장이 기회를 줄 때 바로 살 수 있는 종목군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시장을 판단하기 위한 이제 한 200~300개 종목보다 훨씬 압축돼 있고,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은 몇십 개 종목보다도 훨씬 더 압축돼 있는, 정말 내가 꼭 가지고 must have 종목인데 아, 꼭 공부를 해야겠다. 지금은 타이밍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기다려야겠다. 이런 종목이 watchlist예요.
Watchlist가 네, 꼭 있어야 됩니다. 투자자들은. 그리고 그러니까 주식은 그런 거잖아요. 내가 누가 말해서 좋은 주식이라고 그날 사면 예, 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하죠. 그러니까 주식농부님 아십니까? 그 박영옥 대표님 제가 방송에서 가끔 만나 그분 책 보면 예, 성공한 개인 투자자잖아요. 주식농부는. 자산이 한 2천억 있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얼마라고 얘기 안 하는데. 근데 주식농부가 그분은 이제 그분도 산전수전 다 겪었죠. 증권사에서 영업하면서 그 IMF 때 깡통 맞아가지고 자기 집 있던 거 다 집 팔아가지고 투자자한테 다 물어주고 그랬는데 그분은 자기가 주식을 고를 때 뭔가 눈에 들어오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말하는 종목 가운데 혹은 뉴스에서 들으면 일단 watchlist 해놓고 찜 해놓는답니다. 찜 해놓고 이게 정말 좋은 주식인지 아닌지를 계속 공부하고 연구하고 주가 흐름도 보면서 사기까지 조금 산답니다. 조금. 그러니까 이제 간 보기 위해서 조금 산답니다. 조금 사놓고, 그래서 사놔야 계속 보이잖아요. 그죠? 조금만 사놓고 보고 나서 정작, 보다가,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하면 드랍 시켜버리고, 이거 괜찮은데? 인생 종목 되겠는데? 그러면 돈을 확 시키기 시작하는데 그 기간이 1년에서 2년 걸린답니다. 네. 그 watchlist에 두고 보는 기간이 그렇게까지는 안 되더라도 투자에 성공하려면 반드시 여러분들도 이 watchlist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몇 개 정도면 될까? 대략 한, 그러니까 잘 알아야 돼요. Watchlist, 아까처럼 관심 종목이 아니라 관심 종목은 누가 말하면 그냥 올려놓으면 되죠. Watchlist는 굉장히 관심도 있고 될 것 같고 공부하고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그러면 이 회사는 영업이익이 얼마고 사실 뭐 이익을 얼마나 벌어들이고 어떤 일을 하는 회사고 CEO는 누구고 이런 것까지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요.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을 수 있는 범위가 몇 개나 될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뭐 대략 한 20개 정도. 네. 20개 내외. 30개도 많지 않을까요? 적으면 뭐 열댓 개 정도. 한 네댓 개 너무 작고요. 왜냐하면 필요할 때 사야 되니까. 그런 성공한 투자자는 반드시 watchlist를, watch입니까? Watch입니까? 또 watch인데, watchlist를 주시 종목, 주목 종목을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지금, 네. 예, 그런 watchlist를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십니까? 예. 혹은 뭐 관심 종목하고 조금 다르다니까요. 관심 종목보다 조금 더 압축된, 정제된, 이 종목 괜찮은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대가 지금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고 해도 가격이 높으면 매력이 없는 거거든요. 쌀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기회가 올 때까지. 그게 바로 watchlist입니다.
금요일 날 이렇게 출첵하시는 여러분들은 훌륭한 분들이고요. 정말 돈 벌기를, 여러분들이 오늘 오신 분들이 돈 벌기를 제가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뭘 좀 돈 되는 정보를 드리려고. 제가 여기 HTS에 여기 watchlist가 여기 지금 관심 종목에 여기 앞에 있습니다. 예. 안 누르겠습니다. <laughs> 이걸 누르면 이제 제 성향이나 제가 어떤 주식을 관심 있게 보거나 혹은 가지고 있는지가 한 방에 딱 드러나는 거죠. 예. 예. 언젠가 글쎄요, 공개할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공개는 안 합니다. 어쨌든 그런 watchlist를 예, 다들 좀 가지고 계십시오. 예, watchlist. 그래서 소위 그 종목을 찜해놓고 공부하다가 보름달이 뜨면, 네, 보름달이 뜰 때까지 기다려라. 그리고 사라는 겁니다. 네, 아임님 보여달라고요. <laughs> 못 보여드려요 지금. 네, 대단한 그런 뭐 종목은 아니고요. 예, 제 종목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네. 자, 오늘 이제 오신 분들 출석 체크했고, 네, 이제 주식 투자에 성공하려면, 네, 이건 정말 반드시 있어요. 그것도 그거 많고도 많아요. 뭐, 이 매매 리스트를 꼭 일지를 작성하라는 것도 있고, 뭐, 돈도 있어야 되고, 인내심, 100가지는 되겠네요. 그죠? 그 중에 제가 오늘 한 가지 딱 그 금요일 날 오신 우리 패밀리들을 위해서 제가 엄선해서 말씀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watchlist를 가지고 있어라. 예, 그 기업에 대해서.